네, 상주시의 랜드마크 경천섬 경천대의 모습과 함께 상주로 넘어왔습니다. 박정 기자 어떻게 보셨어요?
어, 저는 경천대 풍경도 풍경인데 이 이름에 그 풍경이 담아져 있는 것 같아요. 하늘이 스스로 만든 아름다운 곳이라 하더라고요.
음.
이렇게 사람이 인조적으로 만들 수 없는 곳 경북에 너무 많죠.
아. 네.
지방시대 통해서 잘 보고 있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이렇게 상주로 넘어왔는데요. 저희가 지난주에 상주시에 상을 드렸잖아요.
맞아요.
네, 근데 진짜 상을 받으셨더라고요.
기억하시죠? <laughs> 맞아요.
<laughs> 네, 경상북도 규제개혁 추진 실적평가에서 도내 스물세 개 시군 중에 일 위인 대상을 차지했던데 어떤 상인가요?
이게 이 규제 관련해서 정부의 평가 그리고 도 자체 평가가 같이 있더라고요.
어.
정부 합동평가 규제 분야 지표가 네 개고요. 그리고 이 규제 개혁 관련해서 자체 안건 발굴 실적 이런 도 자체 평가 지표가 여섯 개가 있어요. 이걸 종합적으로 평가해서 이 결과로 대상이 상주가 된 건데 어, 이게 첫 해가 아니라 이 년 연속이었다고 하네요.
네. 와, 네.
대단합니다. 예.
어, 저희가 축하를 드리면서 <laughs> 네, 상을 진짜로 받으셨는데 축하드리고요.
박수를 보내드려요. 이제 상 주게 되었습니다. <laughs>
이렇게 기분 좋은 소식으로 상주시부터 출발하겠습니다. 상주박물관에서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특별 기획전이 열립니다. 인쇄 출판 역사와 지혜의 숲을 만들다인데요. 이번 전시회는 지난 이 일 개막식을 시작으로 팔월 십오일까지 계속됩니다.
네, 상주는 긴 역사만큼이나 기록도 다양하잖아요.
어, 잘 알고 계시네요. 이번 전시에서는 시대를 뛰어넘은 인쇄 출판 관련 자료를 통해 옛사람들의 역사와 지혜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모두 일곱 개의 주제로 나눠져 있는 이번 전시회는 한 그루의 나무를 심다로 시작해서 목판 인쇄와 금속 활자에 관해 둘러보고요. 상주에서 만드는 역사와 지혜 숲으로 전시를 마치게 됩니다.
특히 이번 전시에서 꼭 보셔야 하는 게 있는데요.
어.
고려시대에 제작된 금속활자 증도가자입니다.
아, 이게 증직지 심경만 알고 계신 분들 많을 것 같은데 이게 다른 거죠? 그걸 볼 수 있다는 거네요.
어, 맞습니다. 또 불경을 정성껏 베껴 쓴 사경 넉점을 비롯해서 다양한 인쇄 출판물을 만날 수 있습니다. 상주박물관 꼭 한번 둘러보셨으면 좋겠네요.
네, 저는 방금 전해드린 상주의 전시 구경하고 여기 갈 겁니다. 바로 상주 수상 레저센터입니다. 상주보와 낙단보 일원의 무동력 수상 레포츠와 동력 수상 레저를 모두 즐길 수 있는 수상 레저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특히 낙단보 수상 레저센터는요, 동력 수상 레저 일반 조종면허 면제 교육장으로 오 톤 미만의 레저보트를 운항할 수 있는 조종면허 이 급 교육을 매달 한 번씩 실시하고 있습니다.
음. 어, 올 여름에 상주에 사람들이 많이 찾아오겠는데요.
맞아요.
그런데 수상 레저는 무서운데 물 위에서 경치를 구경하고 싶다면 방법이 없을까요?
있죠.
어.
지난 이 일부터 수상 투어버스 있는데 어때요?
어, 좋네요.
네, 이 낙동강 수상 투어버스는요, 십이 인승인데요. 상주보 상류 계류장 네 곳을 하루 일곱 번씩 운행합니다. 화면에 보이고 있죠?
네.
가까운 곳에는 이 수상레저 즐기신 다음에 자전거 박물관과 낙동강 생물자원관도 있어요. 그래서 이 상주로 여행 떠날 준비 모두, 모두 미리미리 해두셔도 좋겠습니다. 분위기 좋죠?
네. 박물관도 둘러보고 수상 레저도 즐기고 일석이조인데요.
맞아요. 그래서 사실 지방시대 하면서 자꾸 들썩들썩대서 아주 곤경스러운데 어, 이렇게 놀고 즐기고 기분 좋은 소식만 전해드려도 되나 좀 걱정되기도 하고.
<laughs> 그렇죠.
네.
어, 아니 근데 그게 또 지방시대의 매력이지 않습니까? 저희와 이 시간 함께 하시면은 우리가 내는 세금이 어떻게 쓰이는지 또 어느 지역에 갔을 때 어떻게 제대로 즐길 수 있는지를 알게 되는 건데요.
음,
그게 바로 또 저희 프로그램의 정체성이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네, 동의하는 바입니다. 네.
<laughs> 네.
<laughs>
아, 이번에는 지역의 생생한 현장을 연결하는 엘티이 오늘의 현장 순서입니다. 오늘은 문채희 씨가 나가 있는데요. 불러볼게요. 문채희 씨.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엘티이 오늘의 현장, 저는 문채입니다. 저는 오늘 상주에 있는 한국한복진흥원에 나와 있습니다. 옆에 보시는 것처럼 현대화된 한복에서부터 전통 한복에 이르기까지 우리 의복의 역사를 한눈에 만나볼 수 있는 곳인데요. 이곳에서 아주 특별한 축제를 준비하고 계시다고 해서 제가 오늘 찾아왔는데요. 축제 추진위원장님과 함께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네.
예, 그 한국 한복진흥원 저는 오늘 처음 와봤거든요.
네네.
어떤 곳인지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이곳은 어, 우리 전통 복식 문화를 계승 발전시키고 또 한복의 멋과 가치를 새롭게 선보이기 위해서 어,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이곳 함창 명주 테마공원 옆에 국내 유일로 이렇게 한국 한복진흥원이 개원을 하게 됐습니다.
네. 네. 네, 다양한 우리 의복이 전시가 돼 있더라고요.
네네.
예, 이번에 그 특별한 축제를 기획하고 계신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축제인가요?
네, 우리 이 상주에서 어, 다양한 축제들이 시도가 되었습니다.
네.
아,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어, 축제는 물론이고 일상적인 생활조차도 어, 지금 저, 제약을 받고 있을 때 아, 이런 문화의 에, 어떤 암흑기를 어, 기회로 삼기 위해서 다각적이고 많은 고민을 거듭한 끝에 어, 누구도 선점하지 않고 어, 또 시도하지 않은 주제를 어, 저희가 찾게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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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떤 주제일까요?
바로 모자입니다.
모자?
네, 그렇습니다. 어, 모자가 가지고 있는 어, 기능적인 면도 있겠지만은 어, 모자 하면은 어떤 게 생각날까요?
네. 네. 일단 패션 아이템 가운데 아주 중요한 아이템이기도 하고 또 엘리자베스 여왕이나 뭐 이런 그 여왕이나 이런 분들도 상징적으로 모자를 쓰고 나오시잖아요.
그렇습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예.
아, 모자라고 하면은 어, 원래 본연의 모습, 어, 기능은 우리 신체를 보호하는 기능이 가장 큰 역할이겠지요.
네. 네.
어, 이 부분을 넘어서 어, 패션의 아이템으로 어, 또는 어, 중요한 어, 의식을 갖출 때 예를 갖추는 도구로 우리 인류 역사와 함께 에, 발전을 해왔습니다.
음. 네.
어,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모자 하면은 생각나는 게 행복한 기억이지요.
아.
소풍, 파티, 그리고 나들이.
아, 그러네요. 야외 활동할 때.
그렇습니다. 아, 우리 상주시에서는 이런 어, 모자가 가진 어, 축제성에 주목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음. 네.
아, 그래서 모자라는 주제로 새로운 형태의 축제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축제 타이틀이?
세계, 어, 상주 세계 모자 페스티벌입니다.
야, 상주 세계 모자 페스티벌. 저는 이제 모자 축제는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아마 세계 최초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네. 네, 그렇습니다.
네.
어, 모자라는 주제를 가지고 어, 축제를 여는 것은 어, 저희가 유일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럴 것 같아요. 네.
아, 모자가 가지고 있는 어떤 기능성을 넘어서 어, 모자가 가지고 있는 축제성, 어, 그리고 또 어, 이번 축제의 가장 자랑할 부분이라고 하면은 바로 주민 주도형 축제라는 것입니다.
<laughs> 네.
어, 우리 상주 시민 모두가 힘을 합쳐서 축제를 만들게 되고요. 어, 세계의 유명한 축제들의 예를 보더라도 어, 주민들의 놀이 문화가 관광 상품이 되고 또 이것을 발전시켜서 축제로 만들어서 크게 성공한 경우들을 많이 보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예. 네. 언제부터 개최가 되는 거예요?
네, 금년 시월 십삼일 금요일부터 시작을 해서 어, 시월 십오일 삼 일 동안 어, 저희 상주시 태평성대 경상감영공원에서 개최될 예정입니다.
아, 예. 시월이면 아직 기간이 좀 넉넉하게 남았음에도 이렇게 미리 준비를 하시는 거 보면 이번 축제에 대한 기대가 아주 남다르다 이렇게 생각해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렇습니다.
예. <laughs> 네.
아, 많이 남았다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 아, 저희는 어, 이 축제가 세계 모자 축제입니다.
네.
아, 그렇다 보니까 아, 저희들 전 세계 백구십오 개 국가의 에, 전통 모자와 문화, 아, 그리고 어, 다양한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선보일 예정이고요.
예.
어, 또 뒤에 지금, 어, 저, 연습을 하고 있는데 모도리 게임이라는, 어, 그렇습니다.
네. 아, 지금 아까부터 하고 계신 저 놀이가, 예.
네, 모자 돌리기 게임, 모도리 게임입니다.
그래요. 자, 그러면은 그 위원장님 잠시 후에 또 말씀 나누겠고요.
네.
뒤쪽에 지금 이제 한창 연습을 하고 있는 요게 지금 모도리 놀이라는 그런 이번 축제에서 선보일 그런 게임이라고 합니다. 선생님 어디 계신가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요게 지금 이제 모도리 놀이요?
네, 맞습니다.
예.
네, 모자 돌리기 게임이라고 해서 모돌이 게임인데요. 우리 친구들하고 이제 어머님들이 열심히 지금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상, 네.
기존에 있었던 뭐 전통놀이나 이런 건 아닌 건가요?
아, 네, 아니고요. 우리 상주에서 이번에 모자 페스티벌 때문에 특별히 개발을 해낸 그런 게임입니다.
아, 네. 아, 그렇군요.
네.
아니, 근데 보기에는 뭔가 단순해 보이기도 한데 이게 그 협동심이 좀 그렇게 필요한?
네. 네, 맞습니다.
네.
일단은 다섯 명에서 열다섯 명, 서른 명까지 한꺼번에 할 수 있는 게임이다 보니까 인원이 많을수록 마음이 통하지 않으면 하기가 힘들어요.
네. 아, 그렇겠네요.
네, 그래서 네, 저녁마다 이게 일도 끝나시고 아니면 학교를 마치고 오면 친구들, 어른들 모이셔서 저녁마다 하나 둘 하나 둘이 우리 상주시가 떠들썩하고 있습니다.
재밌을 것 같아요, 근데. 예. 네. 아. <laughs> 일 마치고 오셔가지고 이분들이 그러니까 전문가들이 아니라 그냥 상주 시민 주민분들이세요.
<laughs> 네. 네, 맞습니다.
주민 참여형 축제.
네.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즐거우세요? 예. <laughs> 이렇게 흥겹게 축제 준비를 함께 하고 계십니다. 위원장님 다시 한번 모시겠습니다.
네네.
아니, 모자를 아까부터 들고 계신 이유도 이 이유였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어, 물론 어, 모자 굉장히 여러 가지 형태가 있지만은 놀이 문화를 만들기 위해서 저희가 어, 이렇게 모자를 준비를 해서 한번 써보시겠습니까?
<laughs> 네. 네. 한번 써볼까요?
네네.
네. 이게 지금 이제 패션의 완성인데 이제 완성이 된 거죠?
어,
아, 감사합니다.
활용점정이라고 하죠. 네. <laughs> 아, 굉장히 아름다우십니다.
네.
아, 이 모자 쓰시고 어, 저희 상주 세계 모자 페스티벌 많이 좀 홍보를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저도 홍보하겠고 이제 마지막으로 시월에 열릴 축제 많이 와달라고 한 말씀 해주시죠. 네.
네, 상주 시민이 모두 힘을 합쳐서 만들어가는 축제입니다. 어, 꿈과 어, 그리고 환상이 있는 상주 세계 모자 페스티벌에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무엇을 상상하시든 그 이상을 보고 그 이상을 느끼고 그 이상을 즐길 수 있는 그런 멋진 축제로 만들어가겠습니다. 많이 방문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위원장님. 올해 이제 시월에 개최가 됩니다. 상주 세계 모자 페스티벌에 대해서 미리 좀 짚어드렸는데요. 무엇을 상상하시든 그 이상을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잊지 마시고 기억하셨다가 축제 꼭 다녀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앞서 모도리 놀이 굉장히 재밌어 보이더라고요. 함께 참여하고 돌아가겠습니다. 지금까지 엘티이 오늘의 현장 문채희였습니다.